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뭔가 냄새가 나지 않니?
오빠, 오빠, 오빠한테 냄새 나는 것 같아.
어, 아니야. 쪼꼬한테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오빠한테 냄새 나는 것 같은데.
킁킁킁킁.
아우, 냄새.
쪼꼬한테 나는 거 아닌가?
아, 오빠한테 나는 것 같은데.
어, 쪼꼬야, 이쪽을 볼래?
어.
어, <laughs> 어, 뭐야 이거?
똥이잖아.
쪼꼬가 똥 쌌지?
오빠가 똥 쌌지. 이렇게 큰 똥 쌀 사람은 오빠밖에 없어.
아, 무슨 소리야? 내가 어떻게 이렇게 큰 걸 싸? 내가 나보다 더 큰 걸.
아니, 오빠 똥 쌌어. 오빠가 이렇게 큰 거.
쪼꼬가 싼 것 같다. 쪼꼬 여기 휴지로 닦아야지. 뭐 하는 거야?
오빠 빨리 휴지로 닦아.
아, 냄새 나니까 도망가야 되겠다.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이, 뭐야?
뭐야?
아, 체력 깎인다, 쪼꼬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냄새가 나서 그런가?
아니,
아니, 바닥 이거 밟으면 안 되나 봐. 냄새 나는 쪼꼬에게서 도망가는 컨텐츠입니다.
냄새 나는 오빠한테서 도망가야 됩니다.
어, 어.
저렇게 큰 똥 쌀 사람은 오빠밖에 없어요.
<laughs> 무슨 소리냐고. 내가 어떻게 저렇게 큰 똥을 싸?
<laughs>
뭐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야?
쪼꼬야, 난 도망간다. 안녕.
안 돼.
쪼꼬는 거기 큰 똥하고 살아. 어, 쪼꼬도 탔네? 아이고, 뭐야 이거. 어이구.
오빠 저렇게 큰 똥 싸놓고 도망가면 어떻게 치우고 가야지.
내가 안 쌌거든요.
안 돼. 오빠가 쌌잖아.
오, 여기 어디로 가는 건지. 우리 좋아, 냄새를 피해서 달아나자.
도망가자.
탁주 쪼꼬 냄새를 피해서 쭉쭉쭉쭉 도망갑니다. 냄새가 쫓아오는 느낌이니까 빨리빨리 도망가줘야 돼요.
오빠한테서 나는 냄새라 도망가도 소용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니거든요. 어, 쪼꼬가 가까이 오니까 냄새가 나는 것 같다. 도망가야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쪼꼬야, 그쪽에서 자꾸 바람이 불어가지고 냄새가 오고 있어.
어, 냄새가 너무 엄청 멀리 가야 될 것 같아, 오빠.
더 멀리 멀리 가야 되겠는데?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 좋아, 여기 사다리도 있는 것 같지만 판을 밟고 올라가 봅시다.
좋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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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훗. 이 정도는 탁주에게 아주 쉽죠.
쪼꼬, 쪼꼬 올라갑니다.
쪼꼬는 떨어질 것 같은데? 쪼꼬는 돌다 보면 떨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저 아래에 쪼꼬가 오고 있는 게 보이는데 저기 아래에 탁주보다 한 칸 아래에 있구만.
쪼꼬 잘할 수 있습니다.
난 벌써 다 왔지롱. 좋아, 탁주가 더 냄새에게서 멀어졌다. 우와!
오빠한테 어차피 냄새 나는 건데.
헉, 쪼꼬야 여기 봐봐.
어?
이거 완전 재밌겠다. 미끄럼틀 있는데?
뭐야, 뭐야, 뭐야? 미끄럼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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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아, 근데 왜 나 옆으로 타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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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자! 오!
야호!
아이고. 어?
아이고, 여기 어디야? 아, 여기서 씻는 거네.
세면대다.
깨끗이 쪼꼬를 닦읍시다.
오빠를 닦아야 됩니다.
<laughs> 서로 깨끗이 닦아주고요.
그래야 냄새가 안 납니다.
어, 어, 어.
어, 양치도 할 수 있다.
양치도 할 수 있네.
치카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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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양치 잘해야 해요. 여기 배 타고 갈 수 있나 봐.
여기 배를 타고, 어, 배가 로벅스구만. <laughs> 그러면 그냥 헤엄쳐 가야 되겠다.
배 못 타고 가네.
<laughs> 로, 로벅스를 써서 배를 타고 싶지만 로벅스를 좀 아껴야 될 것 같아서 요즘, 요즘 로벅스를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내가 더 수영 잘한다. 오, 내가, 내가, 내가 오빠를 추월하겠어.
오, 뭐야, 쪼꼬 왜 이렇게 빨라?
오빠를 추월하겠어.
오, 안돼, 안돼, 안돼. 쪼꼬 엄청 빠른데?
오빠를 추월하겠어.
뭐지? 왜 쪼꼬가 나보다 빠르지?
자, 자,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쪼꼬 수영 엄청 잘한다.
자. 엄청 잘하지? 어, 후, 어, 후.
우와. 쪼꼬가 탁주보다 수영을 잘하네요. 어, 뭐지?
빨리빨리 가야 돼.
이거 뭐 누르면 빨리 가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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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 아닌데? 쪼꼬가 왜 이렇게 속도가 빠를까요?
난 수영을 잘하니까.
아, 아. 어, 이상하다. 나도 로블록스에서는 수영 잘할 수 있는데.
나도 로블록스에서 수영 엄청 잘하잖아. 후, 후.
어, 쪼꼬 진짜 빠르다. 점점 탁주보다 빨리 가고 있어. 오, 왜죠? 어어어어.
도착!
근데 그 다음은 내가 먼저 갈 거지로.
후후. 안 돼. 안 돼, 같이 가.
여기 뭐지? 여기도. 어이구, 어이구.
어, 뭐야.
나 또 박스 탔어.
아, 오빠 때문에 나 박스 못 타잖아. 아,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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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안녕. 어, 바로 쫓아오네.
헤헤헤.
탁주 쪼꼬 박스를 타고 냄새로부터 멀어가, 멀어진다.
오빠 엄청 빨라졌다.
똥냄새로부터 멀리 도망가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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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오빠 씻어서 똥냄새 안 나겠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원래 안 났거든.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오, 여기 뭐야? 어, 여기 또 씻으러 가자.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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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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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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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떨어질 뻔했다. 어, 쪼꼬 온다. <laughs> 안녕.
아이고, 아, 아이고.
어, 쪼꼬 떨어졌다.
어, 안 돼!
<laughs> 예.
<laughs> 안 돼.
쪼꼬야, 안녕. 다시 처음으로 가.
오빠, 어,
다시 끙아 옆에로 가라.
나 끙아엽 아니거든.
쪼꼬는, 아, 탁주는 쪼꼬를 두고 갑니다.
어, 내가 먼저 더 멀어져야 되는데.
<laughs> 어, 쪼꼬 기다려야 되는데. 쪼꼬야 빨리 와.
오빠가 똥 냄새 나지?
내가 <laughs> 아니거든.
<laughs> 어,
아직도 그 얘기야? 우리 지금 많이 깨끗해졌어.
엄청 더 깨끗해져야 돼, 우리.
이, 어, 이쪽 뭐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갑니다.
오, 내가 밟으니까 투명이 돼. 우와!
오,
오, 이거 뭐야? 점프! 쪼꼬야 여기 오면 이렇게 뿅 점프를 슈퍼마리오처럼 높게 할 수 있는데? 뿅! 아차! 어, 쪼꼬 저기 조그맣다, 조그맣다.
어, 조금.
역시 쪼꼬는 쪼꼬매서 쪼꼬죠.
콧, 왔다.
초코를 좋아해서 쪼꼬, 쪼꼬매서 쪼꼬, 탁주가 좋아하니까 쪼꼬. 어.
어?
오, 나 차 탔다, 차.
차? 나 같이 가. 나도 차 타고 싶어.
어어. 쪼꼬랑 같이 가야 되나?
우와! 오! 우와! 엄청 재밌다, 이거.
좋아, 쪼꼬를 기다려주겠어요.
우후! 만세!
자, 여기 타세요.
어, 나 탈 수 있어?
몰라요.
타, 타.
갑니다. 꽉 잡으세요.
오빠 출발합니다.
어, 쪼꼬가 무거우니까 얘가 자꾸 오른쪽으로 간다.
아니야.
<laughs> 진짜야, 나 이거 봐. 계속 오른쪽으로 가서 내가 왼쪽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어, 쪼꼬가 왼쪽으로 가니까 왼쪽으로 가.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안 되겠다. 쪼꼬 두고 가야지.
아, 같이 가요.
<laughs> 쪼꼬야, 아직 방심하지 마.
네.
여기 아직 우리 뭐야 이거 뭐 길이 껌껌해지는데?
왜, 왜, 왜?
아닌가?
어?
우리 아직 끝나지 않았어.
왜 깜깜해지지?
아니야, 멀어지면 그렇게 보이는 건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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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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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엄청 예쁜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 건데 우리가 지나온 계단은 점점 투명해지고 있어.
무지개 다리. 어.
여기, 여기 투명해지잖아.
어, 빨리 가야 되겠다.
내가 먼저 가니까 난 안전하겠지?
아니야. 가, 내가 먼저 갖고 와. 내가 먼저 갖고 와.
<laughs> 여긴 뭐죠? 우리 비행기 타나 보다.
비행기?
플레, 오!
<gasps>
와! 비행기다!
어, 쪼꼬도 타고 싶어.
쪼꼬야, 비행기 타고 쫓아와.
어, 탔다, 탔다, 탔다.
예! 어.
오빠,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쪼꼬야. 쪼꼬야, 저 앞을 봐.
어.
앞에 변기통은 왜 있는 걸까?
왜 있지?
아니겠지? 설마 저쪽으로 가진 않겠죠?
아니야. 우리 비행기 타고 가잖아.
쪼꼬야, 나만 따라와. 내가 저쪽으로 안 갈게.
응.
좋아, 여기 링을 통과해가지고 변기통을 건너뛰어서 바로 뒤로 날아갈게요.
좋아, 좋아, 좋아.
갑니다. 요, 링을 통과한다. 우! 링을 두 번째 링도 통과한 탁주고요.
쪼꼬는 두 번째 링을 지금 통과했다.
여기서 직진을 합시다. 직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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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어.
비행기가 내 말을 안 듣는데.
오빠, 글로 가면 안 돼.
안 돼.
직진해야지.
왜 이쪽으로 가는 거야? <laughs> 아니, 아, 이거 아닌데요.
뭐야?
어, 조금 더 이리 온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조금 더 이리 온다.
비행기야.
안 돼. 왜 변기통으로 날아가는 건가요?
내 말 들어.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니야, 안 돼, 안 돼.
어, 변기통에 점점 가까이 가고 있어요. 내 의지가 아닌데요. <laughs> 쪼꼬도 내 뒤에 따라오고 있다. 안 돼!
비행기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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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야. 괜찮은 건가? 쪼꼬야, 괜찮니?
오빠, 안 돼.
아, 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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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쪼꼬는 또 떨어졌다, 오빠.
어. 쪼꼬 떨어졌어?
응.
나는 변기통을 지나왔더니 여기 엄청 재밌어 보이는 터널이 있는데 미끄럼틀이다, 미끄럼틀. 와,
쪼꼬는 다시 비행기를 탔습니다.
좋아요. 나는 미끄럼틀 타고 있어 볼게요.
응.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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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재밌는데.
오빠, 재밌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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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비행기 재밌, 어, 나도 미끄럼틀 타고 싶다.
엄청 재밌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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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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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걸렸다. 자, 파란색 미끄럼틀 탈 차례고요. 우와, 보라색도.
어, 나도 타고 싶다.
어? 저 멀리 보이는 게 미끄럼틀인가 보다.
붕어 슈. 예, 완전 재밌는데?
어? 나 타러 가야지. 타러 가야지. 나 타러 간다, 이제.
쪼꼬도 빨리 오세요. 아이고, 나 미끄러져 간다.
어. 근데 변기통에 들어가는 건 별론데.
<laughs> 어, 쪼꼬 왔다.
오빠 미끄럼틀 엄청 재밌었어.
<laughs> 쪼꼬도 도착했다. 이쪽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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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자동으로 옵니다.
좋아, 좋아.
그리고 이 앞은 또 못 타는 건데?
뭔 소리?
갑니다, 갑니다. 카트 타는 건가 봐.
카트?
카트를 타고 가나 봅니다. 오, 탔다.
오빠 근데 길이 없는데 여기밖에.
좋아. 어, 뭐야, 뭐야. 오, 아니야.
어?
길 없어도 갈 수 있어. 나 최고 속도로 가야지.
우와.
최고 속도, 최고 속도. 제일 빠른 속도로 가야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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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제일 빠른 속도. 어, 더 이상 속도를 올릴 수가 없어.
나도, 나도.
<laughs> 아, 벌써 끝났나요?
나도, 나도, 나도.
더 타고 싶었는데. 이쪽으로 가면,
우와.
오, 길이 사라진다.
어?
쪼꼬 왔으면 떨어졌겠는데? 오, 아니다. 쪼꼬 없는 길로 오고 있어. 각자 다르게 보이나 보네.
그런가 봐.
쪼꼬가 내 눈에는 투명길을 막 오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나는 길이 있어, 오빠.
오, 쪼꼬 떨어질 것 같아, 막. 길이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딘가 하늘섬으로 왔는데 끝났나 봐. 예! 우리 그러면은 냄새를 피해서 완전 끝까지 도망친 거야?
냄새 없다.
예! 어, 조금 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쪼꼬. 쪼꼬, 쪼꼬.
오, 오빠가 큰 똥을 싸서 여기까지 못 했어요.
<laughs> 그만해, 안 썼다고!
<laughs>
<laughs> 탁주 쪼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래도 우리 끝까지 왔다.
어.
냄새나는 쪼꼬를 피해서. 어.
어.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엔 또 어디서 어떤 냄새를 피해서 달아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냄새 안 난다고!
그럼 안녕!
안녕.